먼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옛날 주님의 백성들에게 수많은 기적을 베푸시며 다가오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오늘 찾아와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며 신뢰하게 하시고 삶의 용기와 지혜를 주옵소서. 사랑하는 목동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가족들에게 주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칠흑 같은 어둠에 둘러싸여 있을지라도 염려하지 말고 의심하지 않게 하시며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깨어 기도할 때 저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